안녕하세요. 엠교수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친한 삼촌. 초등학생일 무렵 우리 집에는 삼촌이 같이 살고 있었다. 삼촌은 공장에 다니다가 해고를 당했고 집세조차 못 내 우리 집에서 들러붙은 것이다. 그런 상황이니 뭐 하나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매일 나와 같이 집에서 뒹굴대고 있을 뿐이었다. 돈 한 푼 없이 매일 술 먹고 잠만 자던 삼촌이었지만 조카인 나는 무척 귀여워해줬다. 가끔은 아이스크림도 사주기도 하고 같이 낚시를 가기도 했다. 나는 그런 삼촌이 꽤 좋았었다. 삼촌이 우리 집에 들러붙고 반년가량 지난 어느 늦은 토요일 밤이었다. 비가 내리는 와중에 아버지와 삼촌이 아래층에서 말다툼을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큰 목소리로 언성을 높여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듣고 있던 라디오를 끄고 숨을 죽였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났고 삼촌이 계단을 올라왔다. 나는 혹시 내 방으로 오나 싶어서 긴장했지만 옆방이던 삼촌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슬그머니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대로 잠에 들었다. 다음 날인 일요일, 부모님은 가게를 보러 가셨고 집에는 나와 삼촌 둘밖에 없었다. 나는 어제 있었던 일은 모른 척하고 티비를 보며 엄마가 만들어둔 튀김을 먹고 있었다. 그리고 위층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고 곧이어 삼촌이 계단을 내려왔다. 나는 조금 긴장한 채 "어, 삼촌 안녕? 이라고 말했다. 삼촌도 "오, 뭐야 그거? 맛있어 보이네?" 라며 말하고는 같이 튀김을 먹기 시작했다. "아, 맞다, 에리야. 이거 다 먹으면은 같이 낚시나 하러 갈래?" 삼촌은 내게 물었다. 나는 어린 마음에도 삼촌을 위로해줘야겠다는 생각에 알겠다고 크게 대답했다. 낚싯대를 두 개 들고 낚싯도구를 챙겨 물통에 넣었다. 그리고 나와 삼촌은 평소 낚시를 하던 근처 폭포 쪽으로 향했다. 폭포는 전날 내린 비로 수위가 높아졌고 탁한 황토물이 사납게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삼촌 별로 안 잡힐 것 같은데?" 라고 내가 말하자 삼촌도 "어쩌려나? 일단 좀 해볼까?" 라고 대답했다. "원래 이렇게 비가 오고 나서 잘 잡히는 거야. 뱀장어라도 한번 낚아보자." 그리고 삼촌은 폭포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나는 굳이 이렇게 안쪽까지 가야 되나 싶으면서도 삼촌의 뒤를 재빨리 쫓아갔다.
여기면 되려나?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삼촌은 폭포 앞 높은 바위 곁에서 멈췄다. 에리야, 여기서 낚시하자. 올라와봐. 삼촌은 나를 들어 올렸다. 내가 바위에 올라서자 삼촌은 물 상태 좀 어때? 좀 잡힐 것 같아? 라고 물었다. 탁류가 소용돌이치는 수면을 내려다보며 물고기의 그림자를 살폈다. 삼촌, 생선 같은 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잠시 수면을 내려다보다 나는 문득 삼촌이 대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뒤를 돌아봤다. 분명히 바위 아래에 있던 삼촌은 내 등 바로 뒤에 서 있었다. 그리고 마치 나를 밀어 떨어뜨리려는 것처럼 양손을 가슴 부근까지 올린 채 있었다. 그런 삼촌의 모습을 보고 나는 돌처럼 굳었다. 삼촌은 무표정하고 힘이 없는 눈을 하고 있었다. 울려 퍼지는 것은 매미 울음소리뿐 시간이 그대로 멈췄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저 삼촌의 눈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땀이 뺨을 타고 흐르고 움직이지 못하는 와중에도 그저 심장 고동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삼촌도 손을 내리지 못한 채 그저 무기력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삼촌 뒤쪽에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났다. 그리고 갑자기 삼촌 뒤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나도 삼촌도 깜짝 놀라서 수풀로 눈을 돌렸다. 근처 아저씨 같은 사람이 우리가 있는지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그대로 지나쳐 갔다. 그 순간 나는 삼촌 곁을 지나 폭포에서 조금 멀어진 후 쏜살같이 온 힘을 다해 도망쳤다. 뒤를 보면 그 이상한 눈을 한 삼촌이 등 뒤에 있을 것만 같아 나는 앞만 보고 미친 듯이 달려갔다. 어느 정도 달려왔을 무렵 나는 내가 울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나는 집에 들르지 않고 곧장 부모님이 있던 가게로 향했다. 당시 부모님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거기서 가게가 문을 닫을 때까지 부모님과 같이 있었다. 그리고 삼촌은 그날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 다음날 밤 아버지가 경찰에게 신고를 했고 삼촌은 며칠 후 폭포 밑에서 익사체로 발견되었다. 나는 폭포에서 있었던 일에 관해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고 삼촌은 혼자 낚시를 하다가 실족해 죽은 것으로 처리되었다. 다만 내가 가지고 돌아왔던 낚시도구 상자에는 삼촌이 쓴 메모가 들어있었다. 거기에는 에리를 데리고 간다 라고 써있었다.
했다. 삼촌도 오, 뭐야 그거? 맛있어 보이네? 라며 말하고는 같이 튀김을 먹기 시작했다. 아, 맞다, 에리야. 이거 다 먹으면은 같이 낚시나 하러 갈래? 삼촌은 내게 물었다. 나는 어린 마음에도 삼촌을 위로해줘야겠다는 생각에 알겠다고 크게 대답했다. 낚싯대를 두 개 들고 낚싯도구를 챙겨 물통에 넣었다. 그리고 나와 삼촌은 평소 낚시를 하던 근처 폭포 쪽으로 향했다. 폭포는 전날 내린 비로 수위가 높아졌고 탁한 황토물이 사납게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삼촌 별로 안 잡힐 것 같은데? 라고 내가 말하자 삼촌도 어쩌려나? 일단 좀 해볼까? 라고 대답했다. 원래 이렇게 비가 오고 나서 잘 잡히는 거야. 뱀장어라도 한번 낚아보자. 그리고 삼촌은 폭포를 향해 걷. 그런 삼촌의 모습을 보고 나는 돌처럼 굳었다. 삼촌은 무표정하고 힘이 없는 눈을 하고 있었다. 울려 퍼지는 것은 매미 울음소리뿐 시간이 그대로 멈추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저 삼촌의 눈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땀이 뺨을 타고 흐르고 움직이지 못하는 와중에도 그저 심장 고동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삼촌도 손을 내리지 못한 채 그저 무기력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삼촌 뒤쪽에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났다. 그리고 갑자기 삼촌 뒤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나도 삼촌도 깜짝 놀라서 수풀로 눈을 돌렸다. 근처 아저씨 같은 사람이 우리가 있는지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그대로 지나쳐 갔다. 그 순간 나는 삼촌 곁을 지나 폭포에서 조금 멀어진 후 쏘... 안녕하세요. 엠교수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친한 삼촌. 초등학생일 무렵 우리 집에는 삼촌이 같이 살고 있었다. 삼촌은 공장에 다니다가 해고를 당했고 집세조차 못 내 우리 집에서 들러붙은 것이다. 그런 상황이니 뭐 하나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매일 나와 같이 집에서 뒹굴대고 있을 뿐이었다.
돈 한 푼 없이 매일 술 먹고 잠만 자던 삼촌이었지만 조카인 나는 무척 귀여워해주었다. 가끔은 아이스크림도 사주기도 하고 같이 낚시를 가기도 했다. 나는 그런 삼촌이 꽤 좋았었다. 삼촌이 우리 집에 들러붙고 반년가량 지난 어느 늦은 토요일 밤이었다. 비가 내리는 와중에 아버지와 삼촌이 아래층에서 말다툼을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큰 목소리로 언성을 높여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듣고 있던 라디오를 끄고 숨을 죽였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났고 삼촌이 계단을 올라왔다. 나는 혹시 내 방으로 오나 싶어서 긴장했지만 옆방이던 삼촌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슬그머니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대로 잠에 들었다. 다음 날인 일요일, 부모님은 가게를 보러 가셨고 집에는 나와 삼촌 둘밖에 없었다. 나는 어제 있었던 일은 모른 척하고 티비를 보며 엄마가 만들어둔 튀김을 먹고 있었다. 그리고 위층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고 곧이어 삼촌이 계단을 내려왔다. 나는 조금 긴장한 채 "어, 삼촌 안녕?" 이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나는 굳이 이렇게 안쪽까지 가야 되나 싶으면서도 삼촌의 뒤를 재빨리 쫓아갔다. 여기면 되려나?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삼촌은 폭포 앞 높은 바위 곁에서 멈췄다. 에리야, 여기서 낚시하자. 올라와봐. 삼촌은 나를 들어 올렸다. 내가 바위에 올라서자 삼촌은 "물 상태 좀 어때? 좀 잡힐 것 같아? 라고 물었다. 탁류가 소용돌이치는 수면을 내려다보며 물고기의 그림자를 살폈다. 삼촌, 생선 같은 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잠시 수면을 내려다보다 나는 문득 삼촌이 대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뒤를 돌아봤다. 분명히 바위 아래에 있던 삼촌은 내 등 바로 뒤에 서 있었다. 그리고 마치 나를 밀어 떨어뜨리려는 것처럼 양손을 가슴 부근까지 올린 채 있었다.